내 애기 아니잖아.
윤주가 떠서 먹어.
아이스크림을 여기다가 놔두고. 아, 친구들 안녕. 안녕.
어느?
엘리야. 엘리랑. 자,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는데요. 아, 같이 나눠 먹을 거예요.
무슨 아이스크림인지. 무슨 아이스크림인지 말을 해줘야지.
뭐라고 했지 아까?
쿠키 and 크림.
쿠키앤크림이에요. 보면 쿠키앤크림이라고 써져 있죠? 자, 오늘은 이걸 맛있게 먹어보면서 친구들이랑 같이 재밌게 동영상 2추를 보여주세요.
네.
난 지니 지니.
아이스크림 설명하는 거예요. 아이스크림이 어떤 맛인지.
아이스크림은
어떻게 먹어요? 먹고 나서 어떤지 어때요?
네, 맛있는데.
맛있으면 표정을 보여주세요.
쿠키 같아요.
쿠키가 들어있어요.
쿠키앤 쿠키라고. 다른 둥가도 있고 언니 김밥을 있어. 와요.
맛있게 먹어줘요. 최대한 맛있게 먹는 모습. 윤주도. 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할 정도로 보면서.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
잊지 마요. 알림 버튼도 누르는 거. 친구들 안녕. 사랑해요. 엄마, 엄마, 엄마 나 이제 동영.